자, 오늘 혼돈 초기화가 됐는데 지난번 허구 이야기 때에 이어서 비추천 파티로 혼돈 십이 층까지 등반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여기 속성 추천 보이죠? 여기에 있는 캐릭터를 완전히 제외한 단일 속성 파티로 깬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번개랑 물리 있으면은 번개 파티, 물리 파티를 제외한 얼음 파티, 화염 파티 이런 걸로 한번 깨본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현재 십 층까지 깨놨고요. 십이 층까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자. 그러면은 자, 십일 층 전반 양자 얼음이지. 자, 그럼 십일 층 전반 허수 파티, 후반 화염 파티로 가보겠습니다. 어깨빵.
물을 다스리리.
야, 음월 되게 오랜만이다. 에스피요? 그렇네, 에스피가 잠깐만. 아, 괜찮아. 어벤츄린이 어떻게든 해줄 거야.
아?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치확 증가?
연이 자리를 잡지.
이러면은 음월 치확 백 퍼센트 되죠?
한 발뿐이야.
아, 말뿐이야. 십팔만? 나쁘지 않아. 얘 먼저.
한판 놀아보자고.
평타하면 죽겠지? 옳지. 야, 벌써 일 라운드 지났어? 잠깐만. 그리고 어공 버프가 끝났어? 비상인데? 야, 치명타 안 터지니까 이게, 야, 데미지가, 야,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는데?
무방. 잠든 용을 깨워 창룡의 정화.
일단 해보자. 십만원 뜨네. 일로와. 옳지. 야, 에스피가 이게 모자라다, 야. <laughs> 빵! 너도 빵! 자, 검칠이로 제 마무리할까?
제대로 보여줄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인다.
설마 치명타가 안 터진다거나 그러진 않겠다.
조심.
어, 와, 어벤츄린, 와. 한번 당겨봐.
질풍 같은 기세.
여기다 박은 다음에 얘로 이 단 평타를 날려. 어떤데?
주사위는 던져졌어.
얘로 양념까지 다 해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양념 발라놔. 그렇지! 어, 이걸로 다 죽나 죽나? 어, 이러면은 한 대만 때려. 옳지! 어, 좋아. 맞다. 잘한다. 잘한다.
무방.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얍. 너도 얍. 평타.
오, 절묘하네.
맞아, 전복될 위험은 거의 없어, 어벤츄린 때문에. 제한 시간 내에 깨느냐가 문제지, 관건은. 일로와. 자, 가보자.
솟구치는 힘이 느껴져.
바람이 불면
본체만 때려. 본체만 때리면 어떻게든 죽게 돼 있어, 애들은.
검수를 탄수화물을 줄인다.
받아라! 어, 괜찮다, 이제.
조심.
확실히 치약 백 퍼센트 되니까 괜찮네.
잠든 용을 깨워 창룡의 정화.
아! 어, 어, 멋있다.
변했어.
근데 치약 백 퍼센트 꺼졌다.
하늘이 노했군. 웃어라.
따따따. 와, 딜이 반토막이 나요. 아야. 자, 일단 저기 받는 피해 증가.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지금 데미지를 넣을 게 이거밖에 없는데 당연히 넣어야지. 어? 이거 컷 되나?
내 절기 맛
얼씨! 일 페이지 컷? 와, 음월 개느리다. 저 아래 처박혀 있는 거 봐, 미친.
조심!
일단 오 라운드 안에만 끝내면 돼. 그럼 일 인분 한 거야. 어? 조랄?
들통 같은 기세.
약점 격파 안 되나?
멸명도 가능해.
아, 안 된다. 약점 격파를, 어! 궁을 하면 되겠다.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웃어라!
옳지!
용을 창룡의 정화!
에! 이거 될 것 같다, 왠지. 한 사 라클? 삼 라클 될 것 같은데? 어, 다 죽네, 아싸.
한 발뿐이야.
한 발뿐이야. 좋아요. 이걸 안 죽겠지? 까비. 어, 어, 좋은데.
내가 맞춰버렸네? 응.
이거 박아.
하늘을 찔러라.
자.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끄네. 어, 죽었다. 아, 이게 안 죽어. 이거 어벤츄린 반격으로 드릴 필인데. 감사합니다.
조심!
조심. 그, 그, 한 삼 라클 했나? 파티를 이따구로 쳐놓고 삼 라클? 나쁘지 않은데? 어, 좋아요. 후반 화염 파티 가봅시다.
맵고 자극적인 향.
반디로 진입해보자. 가동.
나
옳지. 너 슈퍼 격파 넣지마.
이건 단순한 전투가 모르는 모양이네.
얘가 해줄 거야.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빵! 야, 이거 설마 여기서 막히는 거 아니지? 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씨, 야, 몇 라클이야? 팔 라클이야? 아, 진짜. 야, 허수 파티는 그래도 일 인분 했는데, 야, 화염 파티 이거 너무 구지다. <laughs> 이론상으로는 괜찮았는데 너무 구리다. 어쨌든 십일 층 완료했는데 바로 다음 가보자.
들어가려고?
아, 얘가 나왔구나. 졸리나나 교수님. 약점 뭐야? 번개? 야, 번개 파티 가볼까? 아래 백로, 정운. 그러면 카프카 넣어야죠. 공허니까. 아케론. 이렇게 가자. 위에는 그냥 지속피해 파티 하나 있으면 뚝딱이네. 근데 나는 쓰면 안 되니까 양자 파티가 괜찮을... 괜찮... 괜찮을 거야. 이렇게 가야겠죠? 전반은 부현, 스파클, 제이드, 제레, 양자 파티, 그리고 후반은 백로, 정운, 카프카, 아케론 파티로 가보겠습니다. Go! 아!
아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빵! 어, 데미지 괜찮은데? 어, 안 괜찮은데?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어, 제이드가 제일 좋은데? 아, 아, 아. 아, 아. 자, 죽겠죠? 격파 되니까. 옳지! 이거 얘 죽인 다음에.
먼저 점쳐보지.
다다다다, 아, 아, 어, 뭐, 때리다 마른 것 같다, 뭔가? 이러면 죽나? 어, 이래도 안 죽어. 어.
약속을 어긴 건 누굴까?
이게 맞나 싶다? 아, 숨이 턱 막히네 진짜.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
잠깐만! 야, 야, 라운드 수 왜 이래? 이거 맞아? 나 지금 봤어. 뭐야, 저거 왜 이래? 야, 뭐 육 라운드를 쳐먹어. 아, 그래. 후반에 아케론이잖아. 괜찮을 거야, 그래.
신의 단숨에 끝내주지.
이게 맞나 싶다. 어.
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laughs> 아, 일단 십 라클?
과거의 환영이여.
구 라클인데, 구 라클. 야, 이 구 라클이 맞냐, 이게? 야, 야, 아케론 너 할 수 있어? 영 라클까지는 안 바래. 일 라클 하자, 일 라클. 제발. 아, 일로와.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야.
아, 류키텐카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안 될 것 같죠? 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처리해야겠.
야, 이거 안 될 것 같다. 야, 졸리나나가 더 셀 거 아니야? 얘네들보다. 졸리나나를 영라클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보니까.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 돌아가. 야, 야, 이거 양자 파티 안 된다. <laughs> 쟤네가 좀 상상 이상으로 쓰레기야. 안 돼요. 절대 안 돼, 이거. <laughs> 양자 파티 빼야겠다. <laughs> 이거는 차라리 그러면은 이렇게 가자. 나타샤, 로빈, 클라라 운리 어떤데? 물리 파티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반격 파티 한번 가보자. 좋겠다. 그러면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스바로그 와봐라. 클라라 때려보던지 할 수 있으면은 어, 때려보던지. 자, 클라라로 진입하겠습니다.
해질의 카레레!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좋아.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여기서 이거 한번 녹여주마.
녹여주마! 하늘 위 구름을 세리!
까! 가자, 클라라.
지금이야!
평타.
잘 자.
아, 감사합니다. 반격, 반격, 옳지. 여기서 자일 한번 해주고. 얘가 문제던데 솔직히. 얘는 그냥 세기만 하지 막 디버프를 좀 심하게 걸거나 그런 게 있긴 있구나. 속박이 있구나. 아, 그냥 해. 어. 자, 공 박아. 어, 해봐.
오늘 영혼이 물결 메아리.
나도 할 거야. 메리.
주사 맞을 시간?
나타샤 평타. 갖다 박아.
클라라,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 스바로그 씨!
가보자. 이때
녹여주마!
녹여주마. 자, 덤벼라. 까. 반격. 아, 해보던가.
해질의 카레레!
가이가이가이가이가이. 와, 사십삼만. <laughs> 야, 씨. 팔만, 구만, 십만 있다는 거 보다가 사십삼만 보니까 선녀 같다, 야.
녹여주마!
와. 팅팅탱. 빠.
하늘 위 구름을 세리!
와, 운리 개사기다. 와, 스바로 개, 야, 씨.
때 맞춰 온 것 같네.
야, 너 알피 시켜. 클라라는 때리면 안 되지, 솔직히.
도와줘요, 스바로그 씨!
아, 와, 야. 아, 진짜 나쁘다. 아야. 반격, 반격. 그렇지, 그렇지. 야, 물리파티 이거 좋은데? <laughs> 빵.
잘 자.
빵. 아유, 끝났다. 어, 근데?
모든 분쟁이 사라.
로빈 궁이 또 차있네? 다시 해.
메아리.
메아리. 너 에너지 채워.
나쁜 아이네.
나 평타 쳐.
실력 좀 볼까? 녹여주마.
녹여주마.
조그만 성의일 뿐.
도와줘서 고마워.
따다다다다다당. 이걸로 저 손 죽이면 인정. 아! 이게 안 죽어. 아, 걔를 데려갔어. 해보던가.
괜찮아.
아.
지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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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그래 너!
그래, 너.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일단 힐 한번 낭낭하게 넣어주고 얘 로빈 궁딜로 잡자.
잘 자.
이게 안 죽네.
녹여주마!
녹여주마.
구름을 베리!
얼씨 클라라? 풀려났어요.
모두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라고씨!
아, 스파라가시.
노래가 승리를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가보자.
무별 메아리.
무별, 메아리.
실력 좀 볼까?
아,
두렵지 않아요.
아, 아.
녹여주마!
녹여주마. 빵! 죽빵. 띵. 어, 깬 거 같은데?
배들의 가르리!
삼라클 나오나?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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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와, 야, 좋은데? 물리파티? 이거 종종 애용해야겠는데? 애용, 애용. 그럼 백로를 킨 다음에 아케론으로 가자.
공평해야지.
과거의 칼날이여.
자, 아까랑 똑같이 가봅시다. 아까랑 다른 점은 그거지. 라운드 수에 조금 여유가 있다는 거. <laughs>
여러분을 응원할 일심동기.
가보자. 얘 주고.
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치료해줄게.
옳지? 여기서 류이키 텐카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칠십오만. 괜찮아. 이대로만 가면 될 것 같아 왠지.
진정.
Good.
또야?
Good. 아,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빵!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
얘한테 감전이 좀 쌓여있네. 터뜨려. 빵! 어, 삼만! 계약해, 미친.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아, 야, 씨. 아, 그만. 야, 이 궁이 차나, 이게? 야, 안 차네? 이게 안 차?
제대로 서 우리 않을래요?
잠깐만. 야, 저 좆됐는데? <laughs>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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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살릴 수 있겠어.
조금 더 같이 있어줄래?
어, 어 그래 그래. 어, 역시 풀돌.
뭔가 도와드릴 일이 있나요?
어, 미쳤다 미쳤다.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자, 백로는 신이다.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가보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그러니까 카프카 왜 살지? 피가 일이었는데 방금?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처리해야겠네요.
버프 한번 준 다음에 에너지 한번 채워줘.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너도 이거 한번 한 다음에 땡땡땡 옳지 올라온다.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 일심동기!
얘를 죽여.
너의 의지 어두운 자를 인도하지.
얘가 제일 문제야. 이게 안 죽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하면 돼. 나 근데 얘 패턴 몰라. <laughs> 나 얘 패턴 모르는데? 나 얘 상대해본 적이 거의 없는데? 스토리 때 잠깐 만났는데 그때 순삭돼가지고 얘가 뭐 했는지 몰라. 일단 가보자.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아, 료이키 텐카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 야, 좋다.
신동기!
일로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좋아요.
어, 야, 야, 아프다. 어, 야, 잠깐만. 야, 힐 한번. 야, 야, 잠깐만.
보여줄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짠. 어, 뭐야, 이제 뭐야? 덮으시는 거야, 뭐야? 아, 걔 해서 뭐해? 아, 멍청아. 어, 야, 어, 야. 아, 그렇지! 잘한다. 이러면 궁 차겠다.
고마워.
나이스.
넌 주...
일 페이지 컷 내고 싶은데.
어두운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료이키 텐카이. 됐다, 됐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나이스! 일 페이지 컷. 아직 여유 있어요. 어? 이대로만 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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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넘지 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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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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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얘는 버프 주고. 땡땡땡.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 일심동기!
아, 안 올라와. 그래도 일단 버프는 줘야겠죠. 여기서 이거 한번.
아름다운 시절은
빵! 아, 걔 말고. 어, 그래. 저거 뭔지 모르겠네. 아, 에스피, 아, 에스피, 아, 그거였구나.
출발할 시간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치료해줄게.
얘네들 설마 그거야? 체력이 링크돼 있어? 아, 돼 있네. 아, 어, 그럼 아케론한테 좋겠는데? 이러면은 약한 애 죽여야지. 번개약점 있는 애 죽여야지.
제대로 서
드르륵. 평타. 얍.
진정.
드르륵. 어, 좋아, 좋아.
보여줄게.
여기서 궁 한번 써줄게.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짠. 어, 풀피.
절묘하니 딱 좋아요.
뭐야 이건 또. 안 아픈데? 테카이. 어, 힐링 팩터 개사기.
익숙한
백로는 신이다. 어, 해보던가. 아, 잠깐만.
날 괴롭히다니.
아, 아, 아. 아, 아, 아. 어, 그만해 이제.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말도 좀 하자고요.
많이 했다. 자, 뒤졌다 새끼들아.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이거 하면 아케론 궁 차죠? 가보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
핫, 핫, 핫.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뒤져. 아, 이게 안 죽어.
아예 다 죽여줄게.
아, 잠깐만. 여기서 한 명 죽으면 큰일 나는데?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얘 어떻게 안 되냐?
헛, 야!
아, 감사합니다. 야, 이러면 살았다. 여기다 평타 쳐. 약점 깨.
제대로 서 있어.
그렇지. 와, 야, 씨, 씨, 씨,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어, 깼지? 깼, 깬 거 맞지?
사소한 상처는.
아, 카프카가 문제야. 어, 다행이다. 감전. 아, 나이스. 아, 어쨌든 깼다. 자, 이렇게 해서 비추천 파티로 혼돈 삼십육 별 해봤는데, 야, 아까 카프카 일 피를 어떻게 산 거냐? 뭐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비아베티어? 어, 그런 건 없는데. 어쨌든 깼잖아. 어쩔 건데. 자, 이번 잠깐 보자면은 이거 전반은 블랙산 카프카 들어가면 그냥 깰 것 같고, 후반은 뭐 라파? 영사? 격파 파티하면 진짜 금방 깰 것 같아. 어, 재밌었고 다음에 뵙시다. 오케이, 바이.